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3일 연속 전세계 93개국 올킬 소식과 디즈니플러스 순위에서 왜 K드라마가 모두 사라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에 희생되신 모든 분들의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에 이런 대형 참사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한류클라쓰TV는 내란 수괴가 체포됐지만 구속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 상황을 주시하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독재를 꿈꾼 내란 수괴 일당에 대한 비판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잡소리가 계속됩니다. 한류클라쓰TV의 잡소리가 듣기 싫으신 분들은 독재국가가 되면 사라질 한류 컨텐츠로 먹고 사는 자신들의 직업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데도 입 닫고 있는 뇌가 없는 해외 반응 채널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한류 채널에서 왜 정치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댓글이 달리는데 내란이 정치 이야기라고 말하는 사람은 지금 이 내란을 다른 나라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민주주의 무임승차 세력과 내란의 동조자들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나라의 정치에 정말 일도 관심 없는 사람들을 봅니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선거 때 보면 2에서 30%는 투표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저마다 살기에 바빠서일 수도 있지만 민주주의의 권리와 의무를 다하지 않는 자칫 무관심 속에 나라가 독재국가가 되는 것을 방조한 사람들입니다. 좋은 예가 유사 민주주의 전체주의 국가 일본입니다. 일본은 자민당이 60년 동안 장기 집권하며 언론을 장악하고 파친코 산업과 성문화를 활성화시켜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을 쏟지 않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일부도 도박과 일본의 성문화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사람도 있을 정도니 일본이 일제강점기에 한국인들에게 왜 우민화 정책을 썼는지, 그리고 지금 왜 자국민들에게조차도 우민화 정책을 쓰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본인들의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전두환이 그래서 장기 독재를 꿈꾸며 3S 정책, 스포츠, 스크린, 성문화를 권장하며 일본을 따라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 민주화 운동과 6월 항쟁으로 이 독재를 무너뜨렸습니다. 이번에 탄핵 찬성 집회에 10대, 20대 여성들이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런데 왜 20대 남성들은 상대적으로 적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로 일베 유튜버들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로 들어서면서 일베들이 자금줄이 끊기자 모두 유튜버로 옮겼고 그들이 공략한 세대가 바로 10대 남자 청소년들입니다.
사람들은 왜 요즘 20대 남성들이 극우일베화 되었는지 고개를 갸우뚱할 것입니다. 제가 딱 지금의 20대들이 청소년 시절 때 그들에게 역사를 가르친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배운 학생들은 일베가 없습니다. 일베 유튜버들이 10대 청소년을 타깃으로 잡고 남녀 갈라치기를 시작하며 남자들이 엄청나게 차별을 받고 있다고 세뇌를 시킵니다. 이것이 먹혔던 것은 PC방 세대였던 그 당시 10대들은 여성가족부와 엄마가 그들의 최대의 적이었습니다. 그 당시 10대 청소년들은 대부분 게임 중독에 빠져 있었고 여가부에서 청소년 밤 10시 이후 게임 금지를 발표했습니다. 엄마들과 여가부는 그들에게 공부하라고 하며 PC게임을 못하게 하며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만든 여성, 엄마, 여자가 증오의 대상이 됐습니다. 이런 그들의 마음을 건드린 것이 일베 유튜버들이고 일베 유튜버들이 구독자가 늘고 10대 남성들에겐 일베 유튜버들이 자신들의 마음을 알아주고 돈도 잘 버는 유튜버라는 우상화가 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이 일베 유튜버들에 빠져서 여성과 진보 세력이 자신들의 적이라고 끝없이 세뇌가 됩니다. 역사를 학교에서 배우지 않고 뉴라이트 사관에 물든 일베 유튜버들에게 배운 것입니다. 이것이 장기화되며 그 당시 10대 남성들이 지금의 일부 20대 일베로 성장해서 20대인 지금도 일베 유튜버들의 충직한 추종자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회를 양분화해서 봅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면 무조건 적입니다. 이 논리는 지금 일베들이 자신들의 구독자들이 빠질까봐 노심초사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적을 만들어 혐오 공격을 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지금 혐오 유튜버들을 계속 늘어나게 만들게 하는 동력입니다. 지금 대부분 일베 유튜버들은 역사 교육도 제대로 배우지 못했고 심지어 고등학교도 제대로 나왔는지 의심이 될 정도인 역사 지식으로 어이가 없는 선동을 하지만 그들에게 중독된 상황에서는 그들의 말이 진리가 됩니다. 각스라고 오늘 플릭스 패트롤의 순위를 보고 깜짝 놀라서 왜 디즈니 플러스의 K 컨텐츠가 다 사라졌나라는 댓글이 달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까지 디즈니 플러스는 플릭스 패트롤의 순위 데이터를 제대로 주지 않고 디즈니 플러스가 순위에 넣고 싶은 드라마들만 인위적으로 제공해 왔습니다. 그러다 플릭스 패트롤이 NETFLIX 다음으로 디즈니 플러스 순위표를 자리 배치했다가 자료를 하도 제공하지 않으니 자료를 적극적으로 제공하는 HBO를 NETFLIX 옆자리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결국 디즈니 플러스가 실질적인 데이터를 제공했던 것이 우리가 몇 달 동안 봤던 K드라마가 순위를 점령한 디즈니 플러스 순위였습니다. 결국 그 덕분에 아시아 시장에서 구독자를 많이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NETFLIX에서 디즈니 플러스로 환승시키는 구독자 유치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2가 나오고 또 대세 드라마로 자리 잡자 바로 태세 전환하며 기존의 자기 멋대로 순위 자료를 던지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 디즈니 플러스 순위가 어느 순간 제자리로 돌아갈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그것이 지금인 것입니다. 결국 NETFLIX에서 환승 구독자를 다 얻고 이제는 다시 미국 콘텐츠 밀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잊은 것은 미국 OTT들은 항상 팔이 안으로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산 글로벌 OTT가 필요하다고 저희 채널이 그동안 그렇게 주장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NETFLIX 또한 오징어게임 시즌2로 구독자를 확보하면 다시 미국 콘텐츠를 띄우기 위해 부단히 노력할 것이 명약관화합니다. 이 내란 수괴 정부가 NETFLIX CEO를 만나서 쇼를 할 것이 아니라 글로벌 OTT의 차별적 방영 행태와 꼼수 순위 집계 방식을 지적하고 국산 글로벌 OTT를 만들기에 힘을 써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가의 이익보단 개인적인 사리사욕에 눈이 먼 내란 수괴가 동해 석유 개발이 아니라 미래 먹거리 우리 컨텐츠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을 알 리가 없습니다. 빨리 이 내란 수괴 정부가 끝장이 나야 한류가 삽니다. 지금 오징어게임 시즌2 흥행에 취하기보단 그 후에 올 미드들의 공격에 대비해야 우리의 한류가 삽니다. NETFLIX는 이제 나오는 웬즈데이 시즌2에 사활을 걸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오징어게임 시청 기록을 깨기 위해 정말 천문학적인 광고를 쏟아 부었습니다. 미국은 절대 한국 콘텐츠가 1위에 있는 것을 언제까지나 두고 보지 않습니다. 제가 예측하지만 그 시작은 웬즈데이 시즌2부터 시작합니다. 그래도 지금 오징어게임 시즌2가 엄청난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3일 연속 전세계 93개국 1위 올킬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 이런 기록을 세운 드라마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엄청나게 열광적인데 지금부터 오징어게임 시즌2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최신 시청자 반응입니다. 시작하기에 약간 느리지만 일단 시작하면 잘 됩니다. 중간 시즌 피날레 상황이라는 걸 언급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는 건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시즌1의 풍부한 세계보다는 드라마에 더 가깝게 느껴졌습니다. 분명히 캐릭터에 더 집중했고 어쩌면 잘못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재밌게 볼 수 있지만 시즌1만큼 좋지는 않습니다. 시즌3가 어떻게 될지 기대됩니다. 리뷰 별 5개. 오징어게임2는 정말 대단했고 제 생각에는 첫 번째 시즌만큼이나 좋았습니다. 저는 캐릭터에 깊이 빠져들었고 그들의 스토리가 매력적이면서도 가슴 아팠습니다. 일부 사람들이 첫 번째 시즌만큼 충격적인 가치가 없다고 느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원작이 얼마나 획기적이었는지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가장 인상적이었던 점은 이 쇼가 주제와 세계관을 확장하여 게임의 메커니즘과 참가자들에게 미치는 감정적 피해를 더 깊이 들여다보게 했다는 것입니다. 긴장감, 반전, 도덕적 딜레마가 여전히 매우 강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을 풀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부정적인 리뷰에 의아합니다. 저에게는 이 시즌이 정말 흥미로웠고 잠시도 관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시즌을 좋아했다면 이 시즌도 한번 시청해보세요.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시즌을 보는 것에 회의적이었습니다. 저에게 맞는지 확신이 서지 않았고 과장에 조심스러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다 마치고 나서 저는 그것을 철저히 즐겼고 두 번째 시즌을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시즌을 엄청나게 즐겼습니다. 첫 번째 시즌은 캐릭터와 게임을 좋아해서 우리 대부분을 강타했습니다. 첫 번째 시즌은 기준을 꽤 높게 설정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군가가 1시즌이 완벽한 TV 시즌이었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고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완벽함에 대한 후속 조치는 어렵기 때문에 물론 반응은 좋지 않겠지만 이번 시즌은 기대에 부응합니다. 훌륭한 시즌이었지만 결말은 엇갈렸다. 오징어 게임의 시즌2는 강요되거나 믿기 어려운 순간이 있긴 했지만 시즌1만큼 몰입도가 높았습니다. 사실 게임으로 이어지는 에피소드는 별 5개를 받을 만 했습니다. 완벽한 스토리텔링이었습니다. 새로운 게임, 액션이 많고 미친 클리프행어. 이전에 다뤘던 내용을 더욱 확실하게 추가한 내용입니다. 저는 시즌1보다 시즌2를 더 좋아해요. 할리우드는 이 드라마를 보고 배우고 반성을 해라. 그들은 항상 우리를 즐겁게 만든다. 짧은 결말과 시리즈 마지막 시즌을 기다리며 가장 긴박한 순간의 한가운데에 우리를 남겨두었다는 사실을 제쳐두고라도 이번 장은 첫 번째 장보다 훨씬 낫습니다. 음모와 긴박함이 극에 달했고 나쁜 놈이 좋은 놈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싸우는 장면은 시리즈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장면입니다. 탄탄한 스토리텔링과 배경 캐릭터를 흥미롭게 유지했습니다. 주인공에 집중하고 우선순위를 두면서도 실제로 그들을 신경 쓸 수 있을 만큼 충분한 화면 시간과 세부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연기는 경이로웠습니다. 이 새로운 시즌을 사랑합니다. 더 이상 게임이 전부가 아닙니다. 복수하고 그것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 조명, 카메라 각도는 모두 훌륭했습니다. 피도 매우 사실적이어서 드라마를 더욱 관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즌2는 시즌1보다 더 좋았습니다. 현실적인 인간의 선과 악을 보여줍니다. 시즌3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좋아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흥분과 서스펜스를 유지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와, 미쳤네요. 처음에는 좀 느렸지만 끝은 미칠 것 같았어요. 10점 만점에 10점. 시즌1보다 나았는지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저는 정말 좋아했습니다. 오징어 게임2는 정말 좋았어요. 클리프행어이지만 전혀 지루하지 않았어요. 시즌의 새로운 게임을 선보인 게 좋았어요. 재밌는 쇼였고 탑은 캐스트의 훌륭한 추가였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미국에서도 조금씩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로튼토마토 리뷰도 점점 이 드라마를 본 실시청자가 많아지면서 긍정적인 댓글이 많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NETFLIX도 3일 연속 93개국 올킬 기록을 세울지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K드라마 힘을 보여줍니다. 오늘 내란 수괴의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이제 구속되어 우리가 편안하게 드라마를 즐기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내란 수괴가 체포되는 건 기정사실이었고 당연한 것이고 늦은 감이 있지만 앞으로도 우리나라 정의가 제대로 서길 바랍니다. 아직도 내란 잔당들이 여기저기 남아 있습니다. 내란 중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 방심하지 말고 끝까지 싸웁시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